반갑습니다. 요망한티라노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피규어라이즈버스트 어, 러브라이브 선샤인에 나온 와타나베 요우라는 캐릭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의 앞모습에는 와타나베 요우의 일러스트와 함께 완성된 제품의 모습이 같이 담겨 있고요. 박스의 옆면을 보면 디테일한 설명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레이어드 인젝션이라고 하는 다중사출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이 플라스틱 사출만으로 눈을 표현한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랫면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또 그 측면에는 와타나베 요우 캐릭터의 애니메이션 속 장면이 나와 있고 모두 합쳐졌을 때의 디오라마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설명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는 이런 식으로 한 장의 종이로 되어 있고요. 런너도 이렇게 몇 개 없습니다. 얼굴의 피부라든지 아랫면에 여기 눈 표현 같은 부분이 바로 레이어드 인젝션이라고 하는 최신 기술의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 조립을 할 수 있고요. 모든 부분이 부품 분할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요 스티커 붙이는 부분 때문에 실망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 러브라이브 선샤인이라는 이 애니메이션의 팬이라고 하신다면은 뭐 다 만족하시겠지만요. 이런 식으로 뒷면에는 모두 합쳐졌을 때 디오라마를 할 수 있는 모습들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제품을 완성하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베이스가 하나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요 와타나베 요우의 캐릭터가 완성이 됩니다. 베이스에 놓기 전에 이렇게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와타나베 요우의 모습인데요. 박스에서 봤을 때나 전시된 걸 봤을 때는 뭐 진짜 그다지 흥미가 없었는데 조립을 하면서 또 완성을 하고 나니까 또 의외로 또 볼만한 것 같긴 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가를 주고 구입하기에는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눈 표현이 그냥 플라스틱 사출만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 진짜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이제 시간이 더 지나가지고 어, 더 나가서 기술력이 발전한다면 이 피부 색깔이라든가 뭐 이렇게 옷 부분이라든가 스티커 같은 게 없어지고 분할로만 모든 게 표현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물론 가격은 또 그만큼 나가겠지만요.
이렇게 쭉 둘러보면서 캐릭터의 디테일한 모습들을 살펴보았고요. 스티커 붙은 부분들을 본다면 이 모자의 파란색, 진한 파란색 부분의 라인이 스티커고, 여기 이쪽에도 파란 색깔 라인이 스티커고, 요 오렌지 잘린 부분 같은 부분도 스티커고, 눈, 입 여기는 그냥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진한 파란색 라인이라든가 요 금색 장식, 그리고 요 별표 붙어있는 부분이라든가 여기 바지에도 이 끈 부분이라든가 모든 부분이 스티커입니다. 귀 아랫부분에 저기 귀걸이 부분은 부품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둘러보면서 캐릭터의 모습을 살펴보았고요. 그림자 지는 부분이라든가 이렇게 돌려가면서 보면은 참 괜찮게 보이는 부분도 있고 어색하게 보이는 부분도 있고 참 오묘한 그런 장난감입니다. 그럼 바로 베이스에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빼가지고 낮게 전시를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띄워줘가지고 높게 전시를 할 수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좀 튼튼한 플라스틱으로 된 배경지가 붙어 있고요. 이렇게 철골 구조물 같이 콘서트장 같은 그런 철골 구조물 같은 것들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홈에 맞춰 띄워줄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최종 완성되면 이런 식으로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밑에 회전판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빙 둘러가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네, 이상 이렇게 피규어라이즈 버스트로 나온 와타나베 요우 캐릭터를 만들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친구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